똑똑정보입니다. 주민등록사항과 실제 거주 사실을 일치시켜 주민생활의 편익을 증진하고 행정사무를 원활히 하기 위해 2013년 4, 4분기 주민등록 사실조사를 12월 13일까지 실시합니다. 각 읍면동의 주민등록 담당자들이 실거주 사실 여부를 조사하오니 시민 여러분의 많은 협조 바랍니다. 용인시 기업정보 제공 시스템에서는 관내 중소기업 제품을 홍보하고 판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용인시 기업정보 제공 시스템에 자사 생산품 홍보를 원하는 기업체는 용인시 기업지원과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용인시는 의료급여 수급권자나 건강보험 하위 50%를 대상으로 무료 암검진을 실시하고 건강보험 상위 50%의 경우 10%의 본인 부담금을 내면 암검진을 받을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국가 암검진을 통해 암 진단을 받으면 국가로부터 의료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올해 암검진 대상은 홀수년도 출생자로 정확한 대상자 여부 조회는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용인시 각구 보건소는 오는 9일부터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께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폐렴구균으로 인한 65세 이상 노인의 패혈증 사망률은 60%, 예방접종을 하면 50%에서 80%의 예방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접종을 원하는 분은 신분증을 갖고 보건소를 방문해 접종받으시기 바랍니다. 용인시의 이웃사랑 나눔 운동인 사랑의 열차가 시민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금이나 쌀, 식료품 등의 물품을 어려운 이웃들과 나누길 원하는 분들은 시청 복지정책과 또는 각 구청 사회복지과, 가까운 읍면동 사회복지부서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